화면 전환용 액체 소스 구십여 가지를 무료로 제공하는 곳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본 강좌 하단의 링크에 제시한 화면 전환용 무료 액체 소스를 다운로드 받으시고요. 프로젝트 패널로 불러오시기 바랍니다. 또한 사용할 예제 영상 두 개도 프로젝트 패널로 불러오시겠습니다. 그리고 세 개의 소스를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실게요. Composition 세팅에는 이십 초로 가겠습니다. Still duration에 이십 입력하시고 오케이 할게요. 타임라인 빈 곳 클릭해서 레이어 선택을 해제해 주시고요. 영상 레이어를 화면 전환을 하고 싶은 위치에 배치를 해 주시고요. 다운로드 받은 화면 전환용 소스를 레이어 최상단으로 올릴게요. 그리고 인디케이터를 드래그하거나 클립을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사용하고 싶은 액체 화면 소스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사 번 부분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사 번 부분 모션이 일어나는 시작점에 인디케이터를 두시고요. 컨트롤 쉬프트 디 키로 클립을 자르고 잘려진 앞쪽 클립 클릭하고 Delete 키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인디케이터를 다시 드래그해서 액체 모션이 끝난 시점에 마우스 포인터를 놓으시고요. 역시 자르도록 할게요. 일 번 레이어 클릭하고 컨트롤 쉬프트 디 키로 자른 다음에 Delete 키를 눌러서 잘려진 뒤쪽 클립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확대하고 가보도록 할게요. 다음 액체 소스 클립을 두 번째 영상 클립의 시작점에 맞춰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. 두 번째 영상 클립을 클릭하시고요. 인디케이터를 액체 소스 끝나는 시점에 붙이겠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쉬프트 디 키로 두 번째 영상 이 번 레이어 클립을 잘라주시고요. 레이어 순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 클립, 즉 이 번 레이어를 삼 번 레이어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순서를 바꿔주세요. 구조를 보면 액체 소스 두 번째 영상 잘려진 앞부분, 잘려진 뒷부분, 전환될 영상 이런 순서로 되어 있네요. 이제 이 번 레이어의 오른쪽에 있는 트랙 매트 목록에서 제일 하단에 있는 Luma Invert Matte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재생을 해보도록 할까요?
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십 개가 넘는 화면 전환용 소스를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